전업 투자자의 하루는 새벽 5시부터 시작됩니다. 이른 기상은 글로벌 시장의 시간대를 고려한 필수 전략입니다. 커피 한 잔과 함께 블룸버그 터미널을 확인하며 전날의 시장 동향을 분석합니다. 특히 아시아 시장 개장 전 유럽과 미국의 장마감 동향을 꼼꼼히 체크하는데, 이는 하루의 투자 방향성을 설정하는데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 핸드노트에는 주요 경제 지표와 관심 종목의 기술적 분석 포인트가 기록됩니다. 장이 열리는 오전 9시, 전업 투자자는 3개의 모니터로 구성된 트레이딩 스테이션에서 집중 작업을 시작합니다. 실시간 차트 분석과 함께 주문 체결 현황을 모니터링하며 30분 간격으로 변동성 지수 VIX를 확인합니다. 동시에 헤드셋으로는 해외 파트너와 화상회의를 진행, 글로벌 자금 흐름에 대한 인사이트를 공유합니다. 특히 미국 선물 지수의 움직임은 한국 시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24시간 시장 감시가 필수적입니다. 점심시간은 단순한 휴식이 아닌 고급 정보를 교환하는 전략적 시간입니다. 금융가의 프라이빗 레스토랑에서 헤지펀드 매니저와의 미팅에서는 공개되지 않은 기업 실적 정보가 논의됩니다. 태블릿으로 공유되는 비공개 애널리스트 리포트에는 증권사의 공식 발표보다 2, 3주 빠른 기업 방문 조사 내용이 담깁니다. 이러한 인사이트는 공시정보만으로는 알 수 없는 숨은 매수 신호를 포착하는 열쇠가 됩니다. 하루의 마감을 정리하는 시간, 수익률 대비 위험도를 평가하는 샤프 지수 계산과 함께 포트폴리오 rebalancing 계획을 수립합니다. 특히 당일 체결된 거래의 진입, 청산 타이밍을 다시 검토하며 거래일지에 10일 이동평선 돌파 실패 사례 같은 패턴을 기록합니다. 다음 날 주목할 만한 이벤트, 기업 설명회, 중앙은행 회의를 스크랩하고 30분간의 명상을 통해 마음을 정리합니다. 이러한 철저한 반복이 장기 성공으로 이어집니다.